설날 당일 특별하게 할 일이 없어 사무실에 순찰을 돌러 나온 영일씨. 지나가는 기차는 백마역 방향 쪽으로 가는 경의선입니다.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죠. 자, 며칠 동안 이상이 없었는지 장비들을 한번 둘러볼까요? 카메라 찍다 자빠질 뻔한 영일씨. 명절만 되면 아주 좀이 쑤셔 죽겠어요. 할 일도 없고 갈 데도 없고. 장비들을 한 번씩 둘러봤는데 이상이 없는 것 같아요. 명절이라 사무실 불들을 다 끄고 간 상태라서 충전에 다 불을 넣어놨어요. 저희 사무실입니다. 안마의자, 노트북, 냉온수기, 그리고 온돌 장판, 라면, 커피, 현미녹차, 우엉차가 준비되어 있어요. 연휴가 아직 남았기 때문에 불단속을 다시 해야겠죠? 이제 사무실 순찰을 끝내고 동네로 술 처먹으러 가며 신나 죽는 영일씨의 뒷모습.